정명석 목사 사건은 희대의 사기극임이 밝혀졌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17년형의 유일한 증거인 녹취 파일은 증거 능력 없음으로 재판이 종결되었죠. 그러나 이 신종 범죄는 파일이 조작 편집되었음이 만천하에 드러났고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그 긴급 뉴스를 류재복의 심층 취재가 특종으로 전합니다. 이 사건을 공모한 김씨, 조씨, 매씨 3명은 좋아라 춤추고 있겠죠. 그러나 지금부터 이 사건의 진실은 시작됩니다.
류재복의 심층 취재 류재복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아주 여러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을 전달합니다. 예, 참 그동안에 얼마나 여러분들과 저는 애태웠습니까? 정명석 총재님을 무죄로 구하려는 우리들의 뜻이 결국은 참 하늘에 전달이 되고 또 여러 가지 그 조건이 맞아서 결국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9월 9일 날 우리가 참 150명이 모여서 집회를 했습니다. 그날의 주교 집회는 대통령님에게 호소를 했죠. 예. 이 잘못된 그 정명석 목사의 사건을 부디 참 꼭 재수사를 해달라는 그런 우리가 아주 뜻깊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호소를 했는데 그 호소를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께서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대통령실에서 바로 대검에게 지시를 했습니다. 대검찰청에 지시를 했고 대검에서는 바로 빠르게 또 대전지검에 참 그 지시를 내려가지고 제가 이 대전지검으로부터 그 서류를 받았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나오죠. 예, 수신자 류재복님 귀하, 제목 국민신문고 민원서류 보완 요청. 그러니까 귀하가 요청하신, 즉 대통령실에 그 요청하신 그 호소문은 국민신문고 민원 어떤 특정 사건이 증거가 조작되었으니 이를 재수사하여 달라는 내용으로 보입니다. 맞죠? 그렇겠죠? 그러나 귀하가 제출하신 서류만으로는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을 재수사하여 달라는 것인지 특징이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예? 귀하가 사건 번호를 알고 계시다면 사건 번호를, 또 구체적으로 사건 번호를 알지 못한다면 재수사 요청하는 사건 번호를 가늠할 수 있을 정도로, 즉 피의자가 누구누구였는지, 고소인이 누구 있는지, 몇 년도 몇 월 정도의 사건인지, 담당 검사가 누구였는지 등의 사건 번호를 추론하여 확인할 수 있는 정보를 보완 바랍니다. 습니다. 즉 보완. 이 보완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응? 이건 그냥 접수했으니 뭐 알아보겠다는 게 아니고 보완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시작이 되는 거예요. 시작. 응? 이 서류를 받고서 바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어떻게 준비를 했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네. 정명석 사건 재수사 요청 서류, 민원인 류재복, 대전지방검찰청 검사장 귀하. 이 속에는 장장 한 30장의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쫙 이렇게 넘기면서 봅니다. 예. 국민신문고 민원서류 보완 요청에 대한 답신, 수신, 대전지방검찰청 검사장, 발신 류재복. 귀청에서 아래 민원인에게 사건과 사건과로 보내주신 국민신고 민원서류 보완 요청에 대한 답신을 드립니다. 귀청에서 문의하신 사건 번호는 대전지방검찰청 2022년 형제 29616호입니다. 첨부해가지고 제가 이걸 이제 보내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대전지방검찰청에서 이걸 보고서 상당히 참 어떻게 말하면 제 자랑이 아니라 감동이죠, 감동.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후에 저 답이 왔는데 제가 이날 대전검찰청에 제가 직접 서류를 전달한 겁니다. 우선 먼저 제가 이 대전지방 고등검찰청 검찰청 앞에서 이걸 제가 기록을 남기고 바로 또 그 담당 그 수사관을 만나가지고 제가 원래 통상 그 민원 서류는 그냥 접수하면 그만인데 직접 와서 자기한테 전화를 달라고 해가지고 이 모 수사관인데 이 수사관에게 제가 지금 전달하는 장면입니다. 자기 얼굴에 나오지 말라고 해서 제가 그 사람 손만 나옵니다. 재밌죠? 그래서 전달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재수사 요청 서류를 접수한 검찰이 10일, 10월 1일 날 저에게 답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재수사라는 형식을 하기 위해서는 다시 그 진정 사건으로 전환이 되어서 그 2025년 진정 660호 지금 대전지검 여성아동범죄수사부에 지금 검사실에 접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빠르게 그 진정인 조사를 받아보려고 하는데 제가 어제 전화를 했습니다. 대전지검에 전화를 하니까 너무 사건이 밀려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10월 연휴도 많았고 그래서 하여튼 빨리 이거를 좀 이렇게 정리해서 곧 진정인 조사 연락을 주겠다. 제가 그렇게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 재수사라는 이 참 기적이 이루어지고 그 진전이 된 것은 오직 저와 저를 지지해 주신 여러분들의 협력 그리고 정명석 총재님을 꼭 구하겠다는 하늘의 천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우리들의 또 감정과 그 호소를 들어주신 우리 참 훌륭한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께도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예. 그래서 지금 제 생각은 10월 30일 날 저녁 시간에 우리 다시 그 용산 9월 9일 날 제가 호소를 했던 그 현장에 다시 모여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그 감사를 드리는 집회, 아울러 대전지방검찰청에서도 이 사건을 좀 빠르게 재수사를 촉구하는 그 집회를 가지려 하는데 여기에 여러분들의 많은 동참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호소입니다. 이제는 교단에 계신 간부 교직자들도 이제부터는 우리 모두 한 마음이 되어 총재님을 무죄로 석방이 되시는 길에 함께 나갑시다. 일부에서는 진정 사건이 무슨 사건인지 뜻을 모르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현실에는 참으로 무지몽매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으로 한심한 일입니다. 진정 사건이 뭡니까? 진정. 이미 재수사를 요청하는 게 하나 진정 아니겠습니까? 사건 번호가 접수됐어요. 더 이상 의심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끝이 보입니다. 이제부터는 이 사실을 우리가 이 참 힘을 합쳐서 지금까지 이루어진 재수사에 대한 그 이 기적을 많이 여론화시켜서 많은 방송과 많은 신문을 포함한 언론들이 이 재수사라는 기적에 대한 보도를 하게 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제는 함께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이제부터는 제가 할 일은 진정인 조사를 받으러 나갈 때 제가 그동안에 제가 온갖 취재한 자료들 그리고 모든 것이 조작되고 잘못된 근거들을 제가 가져가서 검사 앞에 제가 당당히 펼칠 것입니다. 하여튼 머지않아 우리 정명석 총재님이 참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는 그날을 위해 뛸 것이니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를 해주시고 우리 류재복의 심층 취재 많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많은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 그래야 앞으로 이 일이 빨리빨리 진전되고 빠른 시일 내에 정 총재님이 나올 수 있는 길을 찾게 됩니다. 감사합니다.